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옵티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얘가 참 이렇게 올라올 줄 몰랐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니, 오늘 상한가 찍었다가 떨어진 거긴 한데, 이게 김문수 노동부 장관, 김문수 아저씨 관련주예요. 지금 되게 숨어 있었는데 최근에 여론조사를 했을 때 대통령 대선 후보로 뭐 압도적인 1등은 이재명 대표인데, 지금 범여권, 국민의힘 쪽에서 보수 쪽에서 홍준표를 어느 순간부터 앞서고 있어요. 김문수 장관. 그래서 홍준표 대구시장을 앞서면서 지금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 라고 보여져요. 오, 굉장히 신기하죠. 그래가지고 지금 관련주인 뭐 옵티시스나 대형 포장은 심지어 단기 과열이 걸렸어. 그러고 있어요. 뭐 물론 홍준표 관련주들, 범보수 관련 대통령 후보주들은 홍준표, 이재명 관련주들이 조금 올라가고 있어요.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저 김문수 노동부 장관 개인적으로 봤어요. 많이. 몇 번 봤어요. 지금 최근에 만난 적은 없는데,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그 탄핵 당했을 때 당시에 그때 태극기 집회 나가면서 유명해지셨었잖아. 뭐 그전에도 경기도지사하고 유명하긴 했는데 엄청 그때 그게 올라왔었잖아. 그때 저는 솔직히 가지 말라고 했었던 그거였어요. 좀 개인적으로 알아요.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한 번씩 전화도 드리고 그랬었는데 저도 이제 어느 순간부터 뭐 안 드렸는데 가지 말라고 했었어요. 아무튼 뭐 그래서 좀 이 사람이 되게 웃긴 게 이 사람 근본은 완전 극좌였어요. 극좌였어요. 완전 그 어르신들 이야기로 하면 완전 빨갱이. <laughs> 그랬었고, 그랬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에 김영삼 대통령이 그걸 했죠. 스카우트를 하고 나서부터 약간 오른쪽으로 약간 우파가 되더니 어느 순간에 완전 극우가 됐어요. <laughs> 사람이 뭔가 좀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중간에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 그 탄핵에 대해서 다들 뭔가 좀 뭔가 선을 지키면서 이야기하는데 빠꾸 없이 이야기하는 김문수 장관을 인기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올라가는 건데 솔직히 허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이게 막 진짜 진짜 그 실제 지지율이 아니라 그러한 민심을 투영한 니네들도 보수 쪽 니네들도 좀 시원시원하게 말 좀 해봐라라는 사람들이 그런 그거지, 지금 당장에 진짜 대통령 막 나오면은 뽑아줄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지금 대선 테마 하지 마세요. 지금 뭐 사셨다고요? 고점이잖아요.
그냥 적당히 재미 보고 나오세요. 그냥 차라리 지금 시장이 그렇단 말이에요. 시장이 굉장히 위태로워요. 시장이 코스피 차트인데도 불구하고 사이드카를 가기도 하고 코스피가 다시 올라갔다 빠졌다가 진짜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팍 떨어졌다 팍 올랐다 팍 떨어졌다 팍 올랐다 지금 염병하고 있잖아요, 시장 자체가. 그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힘드니까 대선주 이런 걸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차라리 올라갈 만한 짧은 종목들이 솔직히 많거든요. 좋은 종목들이. 뭐 이거를 지지해서 샀다가 아니라 그냥 올라가니까 사신 분들이 많은데 차라리 살 게 진짜 더럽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안 해도 되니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나 보내주세요. 구독 안 해도 돼. 그냥 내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타점 이렇게 잡아드릴게. 뭐 하이젠 RNM, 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런 것들 보내드리는데 최대한 짧게 짧게 보내드릴게. 이게 저번 주 월요일 날 나간 건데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매수하자마자 상한가 갔거든요. 당일 상한가, 다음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쭉 하고 올라갔는데 봐봐요. 당일 상한가 이날 사서 상한가 쭉 하고 올라가고 쫙 올라갔는데 이게 92% 수익을 봤어요. 수익 보려고 하는 거면 이런 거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내가 아침부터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주세요. 또 근데 이게 갭이 많이 뜨고 아무리 시초라도 너무 급빠르게 올라가는 것 같다 하면은 여기 하이젠 RNM 보이시죠? 이런 친구들도 나가거든요. 보시면은 땅 첫날에는 그냥 그렇고 둘째 날 셋째 날은 빠졌어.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빡! 이렇게 올라가는. 이미 사놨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뭐 빨리 올라가는 거야. 뭐 상관 있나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어제 종가 기준으로 51%, 지금은 뭐 한 55% 이렇게 수익 중이에요. 요러한 종목들 중심으로 좀 드릴 테니까 살 게 없다 이러신 분들은 차라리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그 휴대폰으로 제가 타점 잡아드릴게요. 구독 안 해도 되니까. 좀 해봅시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진짜 시장이 어려우니까 대선주 이런 게 유행하는데 이러한 상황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거 한번 봐보세요. 아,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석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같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야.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